사울은 40세에 이스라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2년의 시간이 흘렀고 42세의 나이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속에서는 사울이 3,000명의 군사를 지정하여서 2,000명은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나머지 1,000명은 아들 요나단에게 맡겨서 베냐민 기브아에 머물게 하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니까 요나단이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국은 전쟁으로 확장되게 되었고, 사울은 백성들을 소집해서 길갈로 모이도록 했고, 그리고 블레셋 진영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과 함께 격전을 벌이기 위해 모이는 내용을 성경에서 기록을 합니다. 5절 말씀을 보니까 병거 3만, 마병 6천, 그리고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군사들, 이 블레셋 진영의 수많은 군사들이 집결해서 믹마스로 올라와 진을 치게 되었다고 기록을 합니다. 이때에 백성들의 동향이 어떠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백성들이 두려움에 완벽하게 사로잡혀서 저들 모두가 살기 위해 급급하여 도망가기 시작하고 숨기 시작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려움이 심한 사람은 숨기 시작하고 도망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사울이 소집해서 모은 사람들, 그들도 역시 두려움에 벌벌벌 떨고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 전쟁에서 싸운 그리고 이긴 경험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대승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또한 실패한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탈취당하고 대패를 당하고, 그로 인해서 엘리와 엘리의 두 아들까지도 죽게 되는 엄청난 타격을 이스라엘이 입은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신 경험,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에벤에셀이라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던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했던 경험이 떠오르기 시작하고, 이제 또 블레셋과 싸워서 우리가 어떻게 이기는가, 그 수많은 군대가 이동함을 보고 나타남을 보고 이들이 믿음을 붙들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커져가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면 담대해지지만 믿음을 갖지 못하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울과 그의 백성들처럼 두려움에 깊이 빠져들게 돼 있습니다. 그 두려움에 빠지기 시작하면 허둥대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수단에 매여 있게 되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백성들은 하나님 의지하기보다 도망가기 바쁘고 떨기 바쁘고, 또한 사울왕은 어떻습니까? 지금 사무엘이 와서 번제와 화목제물을 드리고 그리고 이 전쟁 가운데 주님 의지하며 나가야 되는데, 기한은 됐는데 사무엘은 오지 않지, 백성들은 두렵다고 도망가지, 그렇다고 자기 자신이 담대한가? 담대하지 않습니다. 이전 같지 않아요. 2년이 흘렀는데 영적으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또한 세속적으로 살아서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을 기다리고 함께 주님 의지하여서 이 전쟁 가운데 나가야 되는데 백성들이 흩어지고 자기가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으니 이 두려움에 빠져서 결과적으로는 최악의 수를 두고 맙니다. 자신이 직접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는 일을 행합니다. 사무엘이 와서 주관해야 할 일, 왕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자기가 손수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사무엘이 현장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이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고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무리 급하고 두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뜻을 따라 청종하여서 이 일을 순리대로 말씀대로 풀어야 되는데, 이 믿음이 없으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말씀이고 뭐고 주님의 뜻이고 뭐고 일단 주어진 현실의 문제, 백성들이 흩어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요동케 하는 이 두려움 가운데서 당장이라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번제를 드려버렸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못하고 현실에 대한 문제만 생각하다가 방법을 잘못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로부터 사울왕의 시대가 저물어가기 시작하고 그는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가다가 결과적으로는 죄의 결과로 인해서 심판받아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 아무리 두려워도 다들 백성들이 걱정해도 일전에 사무엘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왕으로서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섬겨야 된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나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니 너희도 하나님만을 믿고 담대하게 이 전쟁 가운데 나가야 된다. 이렇게 외쳐야 할 왕으로서의 믿음과 담대함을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고 도리어 벌벌 떨다가 최악의 수를 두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믿음의 길로 가지 않고 불신의 길로 가고 있는 사울.
현실의 문제가 너무 커 보이다 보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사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의 말씀을 보면 소년 다윗이 등장하게 되고 골리앗과 맞서게 됩니다. 그때 블레셋과 이스라엘 진영이 맞붙어서 전쟁이 한참인데 이 적장으로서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대장전과 같이 이 골리앗이 나와서 너희 중에 한 명이 나와라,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전쟁의 결과를 내보자 라고 호기롭게 외치지만 아무도 그 앞에 나서지를 못할 정도로 두려움에 벌벌 떨 때 나선 인물이 있는데 바로 다윗입니다. 사울이 아무도 나서지 않자 이 다윗이 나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의 갑옷도 주고 칼도 줬지만 이게 무슨 소용입니까? 맞지도 않고 들고 가기에 너무 무겁고, 그러니 익숙한 물매와 돌 5개를 골라서 오직 그 전장 가운데 나갑니다. 그때 다윗이 바라보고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한 분이시지요. 아무것도 보지 않습니다. 그 눈앞에 있는 골리앗을 보면 다윗으로서도 두렵고 무섭고 떨리지만 그때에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고백과 그 모든 정황은 한 가지를 의미합니다. 골리앗은 칼과 창으로 내게 나와 나를 두렵게 하고 나를 곧 죽일 것처럼 위협하지만 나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노라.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겠노라. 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만 합니다. 현실이 어떠하든 상황이 어떠하든 내가 어떤 위기 속에서 어떤 두려움이 몰려오든 그런 것에 마음이 매몰되지 않고 그것을 능히 넘어서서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에 대한 믿음을 가졌더니 자연스럽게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그 안에서 두려움은 사라지고 그 담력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사무엘상 17장에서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신의 마음에 사로잡혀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아가지 말아라. 신명기 7장 21절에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하나님 함께 계시는데 왜 적들을 두려워하느냐? 왜 불신의 마음을 사로잡혀서 그 길로 들어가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면 담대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 붙들어 줄 건데 왜 두려워하느냐? 왜 믿음을 갖지 못하고 불신의 마음으로 주어진 삶의 문제만 바라보고 그 문제를 능히 넘어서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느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거센 바람으로 인해 앞으로 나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 위를 걸어 다가오실 때 그들이 화들짝 놀라고 말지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거센 바람으로 인해 두렵고 바람 소리를 들을 때 두렵고 어두움 중에 배가 앞으로 나가지 못해서 이러다가 죽는 것 아닌가 싶은 두려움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으니 안심해라, 믿음을 가져라, 나를 바라보고 담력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을 보게 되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볼 때 나로 하여금 물 위를 걷게 하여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에 서신 채로 내게 예수님 손 붙들고 다시 배로 돌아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물 위에서 이 바닥을 보기 시작하니까 이 거센 이 물 위에 물살을 보고 그 시커먼 물 속에 내면을 보기 시작하니까 두려움이, 현실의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기 시작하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현실에 마음이 붙들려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자 물속으로 가라앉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것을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 환경에 두려움이 몰려와도 그때 즉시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이 나를 도와주시고자 손을 내밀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정함으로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 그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갈 때 그 믿음 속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것이죠. 그 역할을 사울이 했어야 되는데 현장 속에 두려움의 마음이 빼앗겨 결국 죄악을 저지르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길로 나아가지를 못했습니다. 시편 34편 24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말씀을 보면 다윗이 주기적으로 하는 말씀이 내가 불안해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내 영혼아 어찌하여 네가 불안하여 낙심하여 두려워하는가? 너는 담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라. 나를 도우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런 류의 고백들이 계속되는 것은 다윗은 위기 때마다 그 문제를 보고 그 두려움에 매몰되는 삶을 살지 않고 위기가 올 때마다 즉각적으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의 구원하심과 그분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그분의 구원의 은혜를 통해 살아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풍파는 누구에게나 옵니다. 위기는 누구에게나 옵니다. 왜 나에게만 오느냐라고 다른 곳을 보면 나보다 더 심각한 위기 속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 위기의 크고 작음 또는 누구에게 이런 일이 닥치는가, 거기에 매몰되고 마음에 낙심될 것이 아니라 핵심은 그 위기 속에서 누가 하나님을 바라보는가.
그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 위기 속에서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의 담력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며 나아감으로 누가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가, 이게 핵심인 것입니다. 다윗은 그 길을 걸어갔고 사울은 그 길을 걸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격차는 나날이 벌어지기 시작하고 다윗은 위대한 이스라엘 왕으로 삶을 마감했지만 사울은 주님 앞에서 그 은혜에서 끊겨 영원한 절망과 멸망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저가 뒤로 물러가면 내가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 그 다음은 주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두려움이 몰려올 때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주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마음을 쏟아내면 어느덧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의 큰 위로가 임하고 담대한 마음 속에 주님의 영광이 비추어지는 것을 온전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이 아닌 믿음을 따라 그 담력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